안녕하세요. 특검 해설입니다. 아마 지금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어젯밤 구속됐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어왔는데요. 특검 수사 역사상 현역 국회의원이 구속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서 정치권 전체가 얼어붙은 분위기입니다. 법원이 밝힌 구속 사유는 바로 증거인멸 우려였습니다. 혐의는 2022년 대선을 앞두고 통일교로부터 무려 1억 원이라는 거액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것인데요. 아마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될 것 같은데 통일교 관계자의 휴대전화에서 발견된 1억 원짜리 돈뭉치 사진, 그리고 후보님을 위해 정말 요긴하게 써달라는 윤영호 전 본부장의 문자 메시지까지, 이런 구체적인 물증들이 권 의원을 향한 수사의 칼날을 더욱 날카롭게 만들었습니다. 권 의원은 구속 직후에 이재명 정권의 정치 탄압이다, 수사가 아니라 소설이라고 강하게 반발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눈앞에 들이밀어진 1억 원의 돈뭉치 사진과 문자 메시지 앞에서 과연 이런 주장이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공감과 설득을 얻을 수 있을까요? 과거 스스로를 윤핵관 중에 윤핵관이라고 자부하며 윤 대통령의 핵심 측근임을 강조했던 권 의원. 그가 과거의 정치가 뭔지 깊은 회의를 느꼈다고 말하며 고뇌하는 모습을 보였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 불법 자금 혐의로 구속된 이 상황이 우리 정치의 슬프고 씁쓸한 민낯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것 같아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이번 구속으로 특검 수사는 더욱 힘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당의 핵심부까지도 그 여파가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전개에 모든 국민들의 눈과 귀가 쏠릴 것 같습니다.